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임신 초기 빵일부터 임신 안정기인 12주 안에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이나 호흡법 이런 걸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왜 호흡 연습을 더 해야 하는지, 그리고 스트레칭과 운동을 어느 정도 왜 더 해야 되는지, 이거는 우리가 임신을 하면서 어쨌든 아기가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호르몬이 분비가 심해지고, 그러면서 우리 몸을 잡아주고 있는 관절과 인대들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관절과 인대들이 약해지면 어떡할까요, 여러분? 통증이 오겠죠. 그래서 저도 사실 운동을 가르쳐드리고 아픈 몸을 해소해드릴 수 있게 하는 바른 몸 사용법 선생님인데도 골반 아래쪽인 꼬리뼈 위쪽 그쪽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걸 환도선다라고 하는데요. 저도 그래서 나는 몸이 아픈 사람이 아닌데 왜 자꾸 아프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 진짜 임신하면서 몸에 많은 변화가 정말 일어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가만히 누워있고 오히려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오히려 더 아파요, 이게. 그래서 관절과 인대가 약해졌는데 얘를 잡아줄 수 있는 건 도대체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근육이에요, 여러분. 당연히 근육도 약해지겠죠. 근육이 되게 힘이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힘을 더 간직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너무 심한 운동은 아니더라도 내 몸을 좀 보호해줄 수 있는 차원으로 운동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임신 초기부터 12주까지 안정기에 들어가기 전까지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쭉 찾아봤더니 엄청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근데 거의 없어요. 안 나오더라고요. 12주 안정기부터 할 수 있는 운동은 있는데 안정기 전에 할 수 있는 운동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이 너무 답답해서 제가 느낀 이 몸의 반응들, 몸의 증상들을 계속 연구하고 생각하고 막 연구하고 계속 생각해 본 결과, 움직여야 된다, 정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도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정말 앉았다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거의 3, 4개월부터 환도선다가 오고 그때부터 통증이 온다고 하는데 저는 초기 때부터 이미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몸을 쓰는 사람이라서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걸 수도 있지만요. 저는 자체가 골반이 되게 작은 골반이거든요. 이렇게 막 스트레칭이 골반이 다 열려있고 막 이런 스트레칭이 다 되는 몸인데도 골반 자체가 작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골반 자체가 작았어서 발레할 때 스트레칭할 때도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 이게 자연적으로 임신을 하면서 아기가 성장하고 자궁이 커지다 보니 진짜로 이 골반 자체도 지금 이렇게 스스로 벌어지고 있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 꼬리뼈 바로 위쪽에 이렇게 연결돼 있는 부분이 늘어나더라고요. 그 손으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도 아니고 여긴 허리고 딱 여기가 너무 아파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은 뭔가 갈래가 갈라지면서 벌어지고 있어요. 다른 분들, 임신 안 하신 분들 이렇게 제가 막 만져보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 벌어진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자꾸 아프니까 여기를 잡아주는 근육을 더 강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이제 어쨌든 자궁이 이쪽에서 커지면서 아기가 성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에 수축이 들어와요. 막 이런데 다리와 골반 연결해주는 장요근도 타이트해지고 이런 내전근, 사타구니 안쪽, 치골 주변의 근육들이 다 타이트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배를 당기는 것조차 너무 어려워지더라고요. 배가 그만큼 타이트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여러분 배가 타이트해지면서 이렇게 불러지면 여기가 당연히 느슨해지겠죠. 그러다 보니 잡아주는 힘이 없어지고 누워있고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느슨했던 부분이 우리 떨어지는 중력에 인해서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어나기가 힘들어지고 느슨해진 데가 잡아주질 않으니까 더 아팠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한 거는 아, 여기를 조금 스트레칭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근데 코브라 자세 이런 거는 사실 좀 배에 무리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꼬리뼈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동작, 이렇게 서세요, 여러분. 이렇게 서서요. 이렇게 서요. 별로 무리가 되지 않겠죠. 힘드신 분들은 발로 이 벽을 이렇게 지탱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한 다리를요 눕혀요. 이렇게 눕힌 다음에 이땐 골반 조금 삐뚤어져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좀 밀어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엄청 당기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한 5초만 기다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때 여러분 옆모습 보시면 골반이 이렇게 땅으로 가거나, 골반이 땅으로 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골반뼈, 내 치골뼈 있죠? 회음부뼈, 그 골반뼈, 이 삼각형 면이 앞을 본다는 소리예요. 그럼 골반 전방경사의 형태로 앞으로 꼬꾸라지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허리가 과전만이 되면서 우리 애기들이 더 있을 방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애기를 이렇게 배에 힘을 넣는 게 아니에요. 배에 힘을 넣는 게 아니라 애기를 내가 정말 이렇게 들쳐 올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미 여기가 당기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골반과 회음부뼈가 앞을 보게 만들어 놓고 등은 단단하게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여길 미는 거예요. 아랫배 쪽을. 이렇게. 그러니까 무릎이 조금 짓이겨질 수 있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매트를 꼭 저는 두 겹 깔았어요. 매트를 까시거나 아래다 쿠션이나 베개 이런 거 깔고 하시면 좋겠죠. 힘드신 분들 이렇게 벽을 잡고 밀어주셔도 되고. 여기서 5초. 하나, 여기를 이렇게 쭉 밀어낸다. 둘, 셋, 넷, 다섯, 호흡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엄청 당겨요, 여러분. 당연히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앞에 다리를 눕히고 앞에 다리 발목 있는 데다 뒷다리 무릎을 놓으시고 거기서 그대로 밀어요. 거의 이렇게 내밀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도 옆모습 보면 꺾이지 않게 세우고 치골뼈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치골뼈를 이렇게 내민다고 생각하실게요. 내밀고 쭉 앞으로 다리 힘을 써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다 당겨요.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돌아와서 벽에다가 뒤통수만 기대고 온몸을 다 떼세요. 여러분, 제가 방금 설명드렸잖아요. 골반뼈가, 치골뼈가 땅을 봐보면 안 돼요. 땅을 보지 않게 정면을 보게 해놓고 그 다음에 뒤통수만 냅두고 이제 두 번째는 호흡이에요. 여러분, 호흡. 숨을 들이마시고 내쉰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콧구멍과 목구멍으로 숨이 들어오니까 그냥 몸이 커지고 숨이 나가니까 몸이 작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눈을 감고 하셔도 되고 몸을 최대한 이런 느낌으로 띄워주세요. 넷, 다섯, 자, 여러분, 제가 왜 두 번째 호흡을 강조했냐면요. 우리는요, 임신을 하게 되면서 뇌 속에 산소가 부족해진대요. 그쵸? 많이 들어보셨죠? 산소가 부족해져서 깜빡깜빡증이 생긴대요. <laughs> 왜냐면 머릿속에 산소가 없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당연히 머리가 안 돌아갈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깜빡깜빡하고 말이 막 헛나오고 그러지 않으세요? 저는 지금 되게 그렇거든요. 말도 헛나오고 방금 것도 까먹고 자꾸 그래요. 건망증이 심해진대요. 그래서 임신하신 분들이. 이거 참 받아들여야 되는 현실이 너무 많죠. 그래서 호흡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하루에 10초라도 10번이라도. 하루에 10번씩만 해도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깜빡깜빡증이 생기고, 그리고 그래서 잠이 많아지는 거래요. 머릿속에 산소가 부족해져가지고. 그러니까 어차피 쉴 거면 그냥 벽에 이렇게 기대서 가능하신 분들은 나비 자세를 하면 더 좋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숨을 10번 한번 쉬어볼까요? 숨을 몸을 붕 띄우세요. 배에 힘주지 마세요. 절대. 배에 힘주는 게 아니라 배는 최대한 힘을 풀어놓고 우리 아기를 이렇게 감싸서 퍼올린다, 퍼올려준다 생각하면서 숨을 쉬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아닌가요, 여러분? 이때 호흡을 하면서 어지러우신 분들 많을 텐데요. 숨이 급하게 나가거나 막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에 집중을 하면은, 너무 그렇게 집중을 하면 당연히 어지러워요. 풍선 훅 불면 어지럽잖아요. 그러니까 풍선을 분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 폐에 들어왔던 공기가 순환을 마친 독소예요. 독소가 그냥 나간다 하고 내 몸을 기다려주면서 5분이 걸려도 되니까 호흡을 천천히 10번을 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 뇌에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우리 아기에도 너무너무 좋겠죠.